반갑습니다. 코인스타입니다. 오랜만에 애파시X 들어왔어요. 에파시는 <laughs> 아직도 혼자 할로윈 이벤트 하고 있네요. 지금 이제 한국에서도 첫눈이 왔고 겨울이 돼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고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도 끝났는데 에파시는 아직도 할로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 사이에 에파시에 혹시 새로운 정보가 있나 그래도 한번 틈틈이 전달을 드리려고 들어왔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디코의 안내는 11월 5일자로 멈춰 있고요. 그리고 FAQ도 지금 11월 10일자로 멈춰 있기 때문에 뭐 거의 한 달 동안 아무 소식이 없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심지어 할로윈 이벤트가 한 11월 둘째 주 정도에는 끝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12월 이제 둘째 주 주말이 다가오고 이제 화요일이니까 이제 주말이 다가오는데 끝날 기미가 없습니다. 이 상태로 크리스마스가 돼도 <laughs> 할로윈 이벤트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. 참 안타까운 게 그러다 보니까 동시 접속자 수도 이제 2,000명 안 되고요. 한 1,300명 정도? 이 정도 때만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, 같아요. 지금 하고 있는 유저들을 봐도요. 뭐 간혹 가다가 이렇게 새로 오신 분들 보이기는 하는데 뭐 QD나 SX나 T나 거의 이제 고인물들의 영역이 됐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 상태로 가다가는 썩은 물들의 영역이 되다가 끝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나 안타깝고요. 뭐 업데이트를 하든 안 하든 꾸준히 뭔가 정보를 제공을 해주면 그만큼 유저가 빠져나가지 않고 그래도 3,000명, 7,000명, 마지막 할로윈 업데이트 했을 때 그래도 7,000명까지 올라갔었잖아요. 그거를 유지하고 조금 더 노력하면 다시 10,000명대 회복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전혀 아무 소식이 없고 그 사이에 뭐 업데이트 되는 내용도 없고 할로윈 이벤트가 언제 끝난다는 내용도 없다 보니 이제는 더 떨어져서 3,000명에서 더 떨어져서 1,300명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게 너무나 안타깝습니다. 네, 너무나 안타깝고요. 아무 전달드릴 정보가 없기는 하지만 전달드릴 게 없다는 것도 <laughs> 정보기 때문에 지금 나 홀로 애파시X는 할로윈 이벤트를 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. 혹시나 그래도 저도 에파시가 애정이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뭐 크리스마스 이벤트 안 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안 할 것 같은데 만약에 하더라도 크리스마스 이벤트 이제 시작하면 내년 뭐 어린이날까지 할라나?
<laughs> 네, 한다고 해도 또 언제 끝날지도 안내도 안 할 것 같고요. 뭐 이제 기대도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안타까운 애파시 X입니다. 그래도 새로운 정보 나오면요, 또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. 그래도 오랜만에 애파시X 그래도 하시는 분이나 또 정보 기다리시는 분 계실 것 같아서 현재 아무런 정보가 없다는 점이라도 <laughs> 말씀드리려고 방송 켰습니다. 저는 저번 주말에 이제 좀 행사가 있었어가지고 이제 밖에 계속 있느라 저도 오랜만에 방송을 드려요. 오랜만에 방송을 드리고요. 이제 이번 주 또 다른 게임으로 재밌는 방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